자, 이번에는 교과서 97쪽 음 3번에 역할놀이 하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요거 지금 서구와영태기가 둘이 있어야 되는데 어, 여러분 친구들하고 같이 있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선생님 여러분이 각자 집에서 할수 있는 거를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 먼저 어, 문선아 선생님의 양파의 왕딸기라는 동화책에서 선생님이 그림들을 좀 많이 뽑아 봤어요. 이, 이 동화책의 내용하고는 상관없이 선생님이 상황을 여러분한테 말합니다. 여기 4학년이 되어서 새로 만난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가 은지야. 은지, 은지에게 내가 친해지고 싶어서 책을 빌려주려고 해요. 그랬을 때 나의 표정과 몸짓과 말투를 사용해서 말하는 거야. 은지야, 빨간머리의 책한번 읽어볼래? 너무 재밌어? 이런 말이죠. 어떻게 해야 될까? 해보자. 은지야, 뭐, 빨간 머리엔 책한번 읽어볼래? 한번 해봐요. 시작. 남자친구들도 할수 있잖아요. 그죠? 거울 보면서 하면 더 좋겠다. 야, 은지야, 이책 읽어볼래? 이상하잖아. 그치? 그렇게 말하면, 오, 어, 깜짝 놀랄 것 같은데, 은지가. 자. 부드럽고 따뜻한 표정 그다음 책을 휙 건네주는게 아니라 두 손으로 부드럽게 건네주고 말투도 은지야 이책 한번 읽어볼래 굉장히 재밌어 이렇게 해보자 시작 그래 잘하네 그다음 이번에는 어, 내가 집에 가려고 이렇게 현관이 나왔는데 우리 반에서 키도 작은 친구인데 평소에도 친구들하고 잘 어울리지 않는데 혼자 이렇게 외롭게 서 있네? 그 친구를 보니까 내가 마음이 편치가 않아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뭐라고 말을 해주면 좋겠어. 같이 가자. 뭐 이런 말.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 친구 이름 정해줄게. 선생님이. 다해 라고 하자. 다해야. 뭐해? 우리 집에 같이 가자. 근데 이렇게 말만 하는 것보다는 일단 표정을 당연히 부드럽게 지어 줄 거고 이렇게 살짝 어깨를 두드리면서 어깨동무 같은 거 어깨동무 이럴 때 좋겠지 사람이 이렇게 스킨십이 있어야 된다니까요 그냥 야 우리 같이 가자 이렇게 하는 것보다 가갖고 뭐해 이렇게 살짝살짝 살짝 치면서 손잡고 같이 가자 이러면 친구의 마음이 어때 조금 더 쉽게 이렇게 녹아들겠죠 스킨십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근데 요새는 또 조심해야 돼. 그죠? 함부로 만지면 안 된다 그랬잖아. 근데 친구들끼리 이렇게 어깨 동무하고 뭐 이러는 건 괜찮죠? 그 다음에. 한번 넘어가기 전에 해볼까? 다혜야, 우리 같이 가자. 응. 너희 집 어디야? 어, 우리 집이랑 비슷하면 같이 갈까? 뭐 이런 거. 그지 해봐. 좋아. 그 다음. 어? 운동장에서 피구를 하는데, 이 친구가, 음그 선을 그리려고 주전자에 물을 떠오다가 넘어졌어요. 넘어져서, 아우, 아파서 어쩔 줄 모르고 있네. 그죠? 이런 상황에 빨리 달려가서 친구를 위로해주고 싶어요. 이 표정 봐봐. 이 친구 이 표정, 어때? 굉장히 안타까워하고 있죠? 이런 표정 지워야지. 넘어진 친구한테서, 야, 야, 야. 좀 제대로 달리지. 그게 뭐냐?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겠죠. 친구 다 달아나죠. 안타까운 표정으로. 그 다음에 서서 일어나, 일어나면 안 되겠지. 가서 이, 이 친구처럼 무릎을 꿇고 친구를 이렇게 부축해 주면서 일으켜 주는 거죠. 그리고 따뜻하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이 친구 이름 뭐라 그럴까? 소라라 그럴까? 소라. 소라야. 뭐라고 말할 때? 괜찮니? 라는 말 해야 되겠죠. 소라야 괜찮니? 야, 보건실에 같이 갈까? 뭐 이런 말 한번 해보자. 시작. 소라야 괜찮니? 보건실에 같이 가자. 해봐요. 음, 말해야 돼. 자꾸. 그리고 거울 앞에서도 해봐. 이런 거 정말 잘하는 친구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죠. 이런 친구들이 친구 배려해주고 걱정해주고 챙겨주는 친구 최고잖아요. 어이, 재진발 어, 넘어졌어. 야, 일어나, 일어나. 친구 다 달아나겠죠? 이거 봐, 두 친구가 싸웠다가 화해하려고 해. 근데 지금 몸짓을 보면 한 친구는 손이 어떻게 돼서 위로 이렇게 가 있어. 이거는 뭐야? 머리를, 머리를 어떻게 한다? 극적이다. 극적이야 이거 머리 왜극적이야 뭔가 좀 민망할 때. 이 친구는 또 어때? 두 손이. 두 손이. 뒷짐 네 주고 있네. 이것도 역시 민망할 때 하는 거야. 자신 없을 때, 뭔가 부끄러울 때, 겸연쩍다 이럴 때 하는 거잖아. 겸연쩍다. 오, 어려운 말이네. 이것도. 자, 이 친구 이름 뭐랄까? 준호. 이 친구는 동수 이렇게 지었어. 선생님이 준호가 동수에게, 야, 동수야, 그때 내가 잘못한 것 같아. 미안해. 이렇게 말하면 동수가 오 준호가 정말 미안해 하네 이렇게 생각할까요? 그렇지 않겠지. 자 머리를 극적이는데 야 이런 목소리는 나오지 않죠. 머리를 이렇게 극적이는 몸짓이라면 목소리도 그거에 걸맞게 해야 되는 거죠. 어우 동수야 그때 좀 내가 심했어 미안해. 이런 식으로 그죠. 부드러운 목소리로 단호한 거는 단호한 거 이거 절대 안 되는 이럴 때는 그렇지 거침없는 목소리 이거는 아니죠 부드럽게 그래 준호야 나도 그때 잘못한 거 같아 우리 사이 좋게 지내자 그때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한번 해보자 시작 음또 동수 동수도 아니야 아니야 내가 좀 심했어 잘 지내자. 표정 잘 했나요? 표정? 그 다음 이번는한 손을 내밀면서 다시 한번 해볼까? 준호가 동수에게. 동수야, 미안해. 그때 내가 너무 심했던 것 같아. 손 내밀면서. 이번에는 동수가. 아니야, 준호야. 내가 심했던 것 같아. 잘 지내자. 음, 그러면 뭐 그렇게 하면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동생이 혼났어요 엄마한테 맨날 나한테 까부는 동생이라면 음, 아이고 고소해라 이런 마음이 들기도 하겠지만 그노는 동생 보면 마음이 아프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아유 이 친구 은지라 그럴까 동생이 은지야 그럼 나는 나는 은비 할까 은비 언니가 은지한테 은지야 은지야 괜찮아 이렇게 말하는 거보다는 약간 어깨를 짚어가며 또는 이렇게 어깨 뭐지? 어깨 동무 그렇지? 어깨 동무 이렇게 해주면서 너는 동생이니까 안아줘도 되겠다 그죠? 이런 몸짓 안아주는 몸짓도 좋겠네 동생한테 허, 아유 내 동생은지 속상하지? 괜찮아 괜찮아 다음에 잘하면 돼. 이런 식으로 말하주면 동생이 마음어떻겠어 위로가 많이 되겠죠. 잘했다. 이거 너 그럴 줄 알았어. 이렇게 되면 동생은 언니에 대해서 뭔가 안 좋은 감정이 쌓이겠죠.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잘 표현을 해야 된다. 근데 아까 선생님에 당찬 그런 거 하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 사과할 때는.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 친구 울고 있어. 다른 친구들 표정 보니까 다들 기가 막힌 표정이야. 그리고 어 어떡하지? 뭐 이런 표정이죠. 화가 난 친구도 있고. 아우 어, 어떡해? 뭐 이런 표정도 있고. 근데 이 용감한 친구. 그죠? 몸짓 봅시다. 양팔을 벌렸어요. 그다음에 다리도 쫙 벌렸어요. 입 벌렸어요. 양쪽 눈이 치켜 올라갔어요. 이럴 때 목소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딱자세 갖추고 있으면서 상대방, 이 여자의 괴롭힌 그 나쁜 친구들, 나단치려고 하는데, 야, 왜 그래? 괴롭히지 마, 내 친구. 이거는 좀 너무 안 어울리잖아. 그죠? 표정과 몸짓과 말투가 같이 어울려야 되는데, 뭐, 내 친구 괴롭히지 마. 뭐, 한 번만 더 괴롭히면, 그땐 가만 안 있을 거야. 뭐, 이런 말. 한번 해보자. 내 친구 괴롭히지 마. 이래? 아니잖아. 야! 내 친구 괴롭히지 마! 한 번만 더 괴롭히면, 그땐, 참지 않을 거야! 이런 식으로 강하고 큰 목소리가 나가야 되겠죠. 그죠? 응, 해보자. 내 친구 괴롭히지 마. 한번 해봐. 시작. 한 번만 더 괴롭히면, 용서 안할 거야. 이 말도 한번 해봐. 그래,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죠. 목소리 좀더 키워서 다시 한번 해봐. 내 친구 괴롭히지 마. 한 번만 더 괴롭히면 가만 안 있을 거야. 하고 시작. 그래, 그래, 그래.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알겠죠? 표정과 몸짓과 말투를 사용해서 말할 때 주의할 점. 일단 듣는 사람에게 맞아야 한다. 만약에 그 여자아이가 선생님한테 혼났어 근데 선생님한테 내 친구 괴롭히지 마세요 이러면 이거 안 되겠죠 그죠 또이 이 친구가 잘못을 안 했는데 뭐 다른 아이들이 괴롭혔다 그러면 진짜 그런데 뭐큰 실수를 했다 그럴 때는 또 그것도 조심해야 될 일이야 그죠 그러니까 상황을 항상 고려해야 됩니다 상황 그 다음에 아까도 말했잖아. 내 표정과 말투가 어울려야 돼. 몸짓도 물론, 딱 양쪽 팔 벌리니까 어때요? 상대방 주눅 들겠죠. 어 그렇게 강하게 나갈 때도 그렇게 해야 돼. 아니면 주먹으로 탁 이렇게 세운다라 지 응? 그런 식으로. 선생님이 아까 달리기 1등한 친구한테, 아유, 잘했어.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표정도 밝고, 목소리도 좋았지만, 그 엄지 손가락 하나 탁 치켜 올리는 게또 다른 거잖아. 때로는 말하지 않고 엄지만 치켜 올려도 소통이 되잖아요. 안 그래요? 엄지만 선생님이 나를 쳐다보면서 말하지 않고 그냥 살짝 이렇게 미소를 지으시면서 엄지 탁 치켜 올려봐. 여러분 기분 어때요? 최고죠? 그래요. 그래서 아까 그 박사님이 말한 것처럼 이 몸짓, 표정, 엄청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용하려는 목적을 생각해야 된다. 음, 이거 같은 경우에도 내가 상대방을 설득해야 할 것인지, 응? 아니면 내가 그냥 지난 일을 이야기를 해줘야 하는 건지, 아니면 무슨 의견을 낼 것인지, 아니면 내가 선거에 나가서 꼭 회장이 되어야 할 것인지, 목적을 생각해서 해야 된다. 그래서 아까 그 트럼프하고 김정은 같은 경우도 만났을 때, 소관에는. 상대방에 대해서 감정이 나쁠 수도 있지만 겉으로는 자기네 나라의 이익을 위해서 대표끼리 만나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일단은 어때요? 분위기가 화기애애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표정 어때요? 아까 서로 막 웃는 얼굴이잖아요. 음, 그런 걸좀 갖추어야 된다. 다음에 어떤 표정, 몸짓, 말투를 사용해야 되는지 말해보자. 격은일 설명할 때 음, 자신 있게 말하고 손짓, 적절하게. 너무 막 하면은 정신없어요. 그죠? 정확한 발음. 이건 어디든지, 어, 공통적인 얘기지. 그 다음에, 다른 사람 설득할 때는 강하게 하는 것보다는 부드럽게 따뜻한 표정으로 해야지. 너무 강하고 엄격하고 단호하게 하면 상대방은 질러버려서 설득 안 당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부드럽게 접근하는 게 좋다. 그 다음에, 감정을 드러낼 때는, 어, 특히 그 시선, 상대방을 봐야 된다. 아까 우리 거기에서 나왔잖아. 눈이 모든 거를 말한대잖아요 눈이, 그죠? 눈빛이. 그러니까 시선을 바라보면서 내 어떤 솔직한 거를 표현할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그때 그때 상황에 맞게 표정과 몸짓과 말투에 주의해서 친구들과 소통할 때내 주변에는 많은 친구들이 이렇게 모여들고 나의 학교 생활은. 지금보다 훨씬 더 재밌고 아이들과 즐겁게 지낼 수 있겠어요. 자 오늘 학습정리는요. 어, 이런 표정과 몸짓과 말투를 사용할 때 주의할 점 주마까 했는데 듣는 사람에게 맞게 사용해라. 그리고 표정과 몸짓, 말투가 서로 어울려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용 목적에 맞아야 된다. 이세 가지 꼭 신경 써서 어, 표정과 몸짓과 말투를 사용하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교과서 98에서 104쪽. 어, 이번에는 어, 영상이 아니고 줄거리에요. 여러분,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돈을 왜 만들었을까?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